수영구 모리마켓을 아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토요일 부산 민락수변공원 일원에서 하반기 모리마켓이 열렸습니다. 수영구의 다양한 사회적 경제 기업들과 함께한 이날 행사에서 민락골목시장 상인 협동조합의 첫 상품인 민락 전통양념장을 처음 선보였는데요. 광안리를 찾은 많은 분들과 시식회를 가졌습니다. 이번에 선보인 민락 전통 양념장은 삼백 그램짜리 파우치형, 그리고 삼십 그램짜리 열 개가 들어있는 스틱형 박스 제품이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스틱형은 캠핑이나 해외여행 갈 때 휴대하기 좋은 타입이라 광안리 해수욕장을 방문하셨다면 기념품으로 좋습니다. 이번 시식회를 통해 맛있는 시식을 하고 제품을 구입하는 방문객들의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민락 전통 양념장의 구매는 민락장터 어플 웹사이트 그리고 네이버에서 민락 전통 양념장을 검색하면 구매 가능합니다. 조명이 더해진 낭만적인 민락수변공원에서 즐거운 시간. 다음에 열릴 모리마켓도 기다려지네요.